할렐루야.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토마스 켐피스의 그리스도를 본받아 제3권 내적 위로 제16장 오직 하나님 안에서만 참된 위로를 찾음에 관하여 묵상하겠습니다. 내가 어떤 위로를 원하거나 생각하든지 나는 그 위로를 여기에서가 아니라 내세에서 찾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이 세상의 모든 위로를 다 받으며 모든 즐거움을 다 누릴 수 있다 하여도 그것이 오래갈 수 없다는 것은 확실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내 영혼아, 너는 가난한 자들을 위로하시는 분이시고 비천한 자들을 도우시는 하나님 안에서가 아니면 온전히 위로를 받을 수도 새 힘을 얻을 수도 없다. 내 영혼아, 조금만 기다려라. 하나님의 약속을 기다려라. 그러면 너는 하늘에 있는 온갖 좋은 것들을 풍성하게 누리게 될 것이다. 이 세상에 있는 것들을 지나치게 탐하면 하늘에 속한 영원한 것들을 잃게 될 것이다. 현세에 덧없는 것들을 사용하여 살아갈 수밖에 없기는 하지만 너의 소원은 늘 영원한 것들에 두라. 너는 오직 현세에 덧없는 것들을 누리며 살아가도록 지음받은 존재가 아니기 때문에 그런 것들로는 결코 만족할 수 없다. 너가 피조물들 중에서 모든 좋은 것들을 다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너는 행복할 수도 복될 수도 없다. 왜냐하면 너의 모든 행복과 복은 그 모든 것들을 창조하신 하나님 안에 있기 때문이다. 이 참된 행복은 세상을 사랑하는 우매한 자들에게는 행복으로 보이지 않아서 좋아하지 않지만 그리스도의 선하고 충성된 종들이 고대하는 행복이고 하늘의 시민권이 있는 마음이 깨끗한 신령한 사람들이 종종 맛보는 행복이다. 사람으로부터 오는 모든 위로는 헛되고 일시적이고 내면에서 진리로부터 생겨나는 위로만이 참되고 복된 위로이다. 경건한 사람은 어디를 가든지 자신의 위로자이신 예수님과 동행하면서 이렇게 말한다. 주 예수님, 언제 어디서나 나와 함께 하옵소서.
주의 그러한 임재가 나의 위로가 되게 하셔서 사람들로부터 오는 위로가 전혀 없어도 평안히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 주님의 위로가 내게 없는 경우에는 나를 향하신 주의 뜻과 의로우신 연단이 내게 최고의 위로가 되게 하소서. 왜냐하면 주님은 언제까지나 진노만 하시는 분도 아니시고 영원히 질책만 하시는 분도 아니시기 때문입니다.